못된 인간을 상대하는 현명한 방법. 나와 다르게 생각하고 행동할 뿐 아니라 다른 생각과 행동을 강요하며 나를 괴롭히는 인간으로부터 자유로워지려면 못된 인간을 대하는 5가지 우아한 방법에 제시된 특별한 자세와 태도를 배워야 한다. 첫째, 옳고 그름의 프레임에서 벗어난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나 또는 우리가 옳다고 생각하지만 그런 생각은 마음의 위안이 될지는 몰라도 진정한 행복을 가져다 주지는 못한다. 왜냐하면 내가 옳다는 말은 다른 사람이 틀렸음을 전제하며 이는 갈등과 대립을 초래할 뿐이기 때문이다. 나도 틀릴 수 있다는 생각과 상대방도 무슨 사정이 있겠지라는 배려를 할 수 있다면 진짜 문제가 무엇인지를 이해할 수 있다. 둘째, 사람과의 관계에 대한 장부를 태워버린다. 인간관계의 문제는 내가 베푼 호의가 기대한 만큼 보답받지 못할 때 생긴다. 보상을 원하는 욕망에 휘둘리게 되면 자신의 마음이 채워지지 않아 괴롭고 그 모습이 상대에게 추하게 보여 관계가 멀어지게 된다. 때문에 마음속에 적어둔 장부가 있다면 당장 태워버리는 게 좋다. 내가 한 일에 대해 상대방이 고마워하기를 바라는 마음이 앞선다면 그 일을 안 하는 게 낫다는 말이다. 셋째, 섣부른 추측을 하지 않는다. 우리는 다른 사람의 마음을 알 수 없다. 그래서 추측을 하지만 그것이 오해일 때가 많다. 인간관계를 망치는 이런 오해는 대부분의 경우 추측에서 비롯된다. 그럼에도 온갖 추측이 난무하는 이유는 상대방에게 직접 질문할 용기가 없기 때문이다. 이런 추측으로 인한 오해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담담한 태도로 솔직하게 물어봐야 한다. 솔직한 질문은 인간관계를 단순하게 만든다.